안녕하세요. 헛다리 수학의 과외방쌤 박쌤입니다. 이번 단원은 단항식과 다항식의 계산 시간인데요. 1학년 때 배웠던 문자가 있는 식의 사칙 연산과 다른 내용이 아니에요. 조금 발전된 내용이기는 하지만 1학년 때 배웠던 개념만으로 전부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내용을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번 시간에는 어떠한 2학년 때 새로 배우는 개념이나 풀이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리지 않은 채 1학년 때 배운 개념만으로 모두 설명드리는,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개념적인 설명은 좀 정리해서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용어, 풀이 방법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하는 건지를 알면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거죠. 우선 x의 제곱, 2학년 때는 어떤 것까지 할 수 있어야 되는가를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런 계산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요런 식과 또 요런 식을 서로 더하기 빼기 할 수 있어야 된다. 첫 번째, 이 식과 이 식의 합과 차. 우선 합입니다. 이 식과 이 식을 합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자, 합. 괄호를 쳐놨어요. 왜냐면 이 식과 이 식을 합하겠다라는 걸 강조해 드리기 위해서, 이제 계산하기 위해서 괄호를 해결해야 됩니다. 괄호를 열어야 됩니다. 괄호 사이에 플러스가 있을 때는요, 그대로 괄호를 열면 되는 거죠. 상관없는 거죠. 왜냐면 이걸 더할 건데, 이걸 더한다는 얘기는 전체, 괄호의 의미는 전체인데 전체를 더한다는 얘기는 얘도 더하고 얘도 더하고 얘도 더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괄호를 그냥 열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뭔가 간단히 할 수 있는 게 있나 보는 겁니다. 우선 딱 눈에 띄는 게 플러스 5와 마이너스 4가 보입니다. 숫자끼리는 간단히 할 수 있는 거죠. 1. 그 다음에 중학교 1학년 때도 배웠죠. 마이너스 3x, 5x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이너스 3x의 의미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x가 3번 빼져 있는 거고, 5x의 의미는 x가 5번 더해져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간단히 정리가 된다는 거죠. 플러스 2x. 1학년 내용이고, 이제 2학년에는 이런 걸 계산할 뿐이에요. 하지만 x의 제곱의 의미를 알면, x의 제곱이 뭡니까? 이 x와 똑같은 x이긴 하지만 x와 x의 제곱이 똑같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전혀 다른 문자가 생긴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x의 제곱이라는 게 두 개가 있고 x의 제곱이, 여기는 x의 제곱이라는 게 한 개가 있고 여기에는 x의 제곱이라는 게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럼 역시 이 x의 제곱도 정리해서 쓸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 차수가 높은 것부터 먼저 쓰는 게 통상이니까 이렇게 정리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특별한 게 없었어요. 1학년 때보다 좀 발전된 건 이런 2차 항을 계산할 뿐이다. 그런데 그 원리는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식을 더해봤으니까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뺄 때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게 있는데 뭐냐? 괄호를 여실 때 이 괄호는요, 그냥 여시면 돼요. 그냥 여시면 됩니다. 왜냐면 이 식 전체에서 이 식 전체를 뺀다. 그럼 이 식은 그냥 쓰면 되는 거죠. 이 식에서 이제 이 식을 뺄 겁니다. 이 식 전체를 뺄 거예요. 괄호의 의미는 전체다. 그러면 전체를 뺀다는 얘기는 얘도 빼고 얘도 빼고 얘도 뺀다. 그래서 마이너스 2x 하고, 왜? 2x를 뺐죠. 그 다음에 플러스 5x를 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5x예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를 뺄 거예요. 마이너스 4를 뺄 겁니다. 그럼 빼기 빼기 부딪혔으니까 플러스로 바뀌겠죠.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을 경우에 괄호 안에 부호가 모두 바뀐다 라고 기술적으로 익혀 놓으시기보다는 개념적으로도 잘 이해하고 계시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괄호의 의미는 전체다. 얘도 빼고 얘도 빼고 얘도 뺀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정리하시면 되죠. 이제 차수가 높은 것부터 정리해 볼까요? X의 제곱과 x의 제곱은 같은 의미죠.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2가 있고 여기는 1이 있네요. X의 제곱을 두 번 뺀 거고 여기는 한 번 더한 거죠. 결론적으로 한 번 뺀 x, 마이너스 x의 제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x. 정리하면 마이너스 8x라고 쓸 수 있고 5하고 4를 더해서 쓰면 되는 거죠. 자, 요걸 하실 수 있으면 된다. 특별한 거 없죠, 여러분? 자, 1학년 때 배웠던 개념만으로 하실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게 이번 시간의 목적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이 계산을 하실 수 있으면 돼요. 자, 4x의 제곱 y 나누기 x, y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2x분의 y의 제곱.
자, 어떻게 계산할까? 여러분, 나누기, 어떤 나누기 요놈, 요거, 어떤 용어를 제가 설명드리지 않기 위해서 요거라고 표현할게요. 요걸로 나누는 거죠. 4x제곱 y를 xy제곱으로 나누는 거죠. 그럼 나누기는요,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를 취하면 되는 거죠. 이 전체로 나누는 거니까 전체의 역수를 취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4x의 제곱 y라고 쓰면 되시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 부분입니다. 괄호가 있고요. 제곱이 여기 써 있어요. 이 의미는 뭐죠? 이 전체를 요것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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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곱한다라는 의미죠. 마이너스 2x분의 y를 곱하는 거예요. 두 번. 그렇죠? 그러면 분모 분자를 구분해서 생각하실 수 있는데 분모끼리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2x 곱하기 2x네요. 그럼 숫자는 4가 되고 x가 두 번 곱해지니까 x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 부호는요, 마이너스와 마이너스가 곱해졌으니까 그대로 플러스가 된다. 분자는 y가 두 번 곱해지는 거죠. 분수의 곱셈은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면 되니까 단지 약분할 게 있으면 약분하면 되는데 약분할 게 없죠, 여러분. 그래서 그대로 씁니다. 4x의 제곱분의 y의 제곱. 우리가 1학년 때 문자끼리의 곱셈은요, 간단히 설명을 좀 했었습니다. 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문자끼리의 나누기는 설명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거죠. 숫자와 문자를 나누는 거는 배웠어요. 그럼 문자와 문자를 나누는 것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죠. 분수꼴로 표현하면 되는 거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같은 문자와 차수가 다른 같은 문자들의 나누기는요, 1학년 때 배우진 않았지만 할 수 있다는 거죠. 왜? X의 제곱 나누기 x죠. X의 제곱은 무슨 의미입니까? X 곱하기 x의 의미죠. 그리고 분자는 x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분모 분자를 똑같이 x로 약분할 수 있는 거죠. 약분의 개념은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우는 거니까. 그래서 분자에만 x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답은 x라고 쓸 수 있다는 거죠. 이 내용을 2학년 때 배우지만 우리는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개념만으로도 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소 처음에 하기에는 복잡해 보이는 계산도 우리는 시도해보고 있는 거예요. 1학년 때 개념만으로. 자, 분수의 곱셈입니다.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되 약분할 수 있으면 약분한다. 처음이니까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한 후에 약분하는 과정을 거쳐볼게요. 요 4x제곱 y는요, 1분의 4x제곱 y라고 쓸 수 있죠. 그럼 분모끼리 다 곱하면 1 곱하기 이거 이겁니다. 분모에다가 쓰겠습니다. 자, x 곱하기 y 제곱 곱하기 4 곱하기 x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네요. 분자는요, 4 x 제곱 y 곱하기 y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그 다음에는 조금 정리하면 분모부터 정리해 볼까요? 숫자를 앞에 쓰죠. 그 다음에 자, x가 몇 번 곱해져 있는 건가요? 정리하겠다 이거죠. x 한 번, 두 번, 세 번. X가 세 번 곱해져 있고, 문자는 A, B, C, D 그 알파벳 순서대로 쓰는 거니까 x를 먼저 계산했고, 그 다음에 y는 두 번 곱해져 있네요. 자, 분자는요, 4가 역시 있고 x 두 번, y 세 번입니다. Y 세 번. 그리고 약분을 하죠. 약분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4, 4 숫자끼리 약분이 되고 문자 x와 x가 약분이 되죠. X가 세 번 곱해져 있고 x가 두 번 곱해져 있어요, 여러분. X가 세 번 곱해져 있고 분자에, 분모에는요 x가 두 번 곱해져 있어요. 그러면 x끼리 약분시키고 약분시켜서 남는 것은 <clears throat> 분모에 x가 남죠. 분자에는 1이 남아있는 거고, y는요 분모에 두 번 곱해져 있고 분자에 세 번 곱해져 있으니까 y는 분자에만 남아있겠네요. 자, 이렇게 계산하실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 과정에서 바로 약분하실 수 있는 거죠. 빠르게 하시려면 이 과정에서도 바로 약분하실 수 있는 거예요. Y끼리 지우고 y 하나, x 둘, x 둘, x 하나, 분모에 x, 분자에 y 이렇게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이 계산을 하실 수 있으면 된다. 어떠한 풀이 기술 없이 그냥 개념만으로 풀고 있다는 걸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런 계산을 하실 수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엔 이런 거죠. 마이너스 5a 제곱 더하기 4ab 마이너스 2a 나누기 2분의 a를 계산하실 수 있으면 되는 거죠. 괄호가 있습니다. 괄호의 의미는 전체고요. 나누기 2분의 a예요. 나누기는, 문자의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서 역수를 취하는 게 좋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생각해 보시죠. 뭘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 괄호는 전체예요. 전체에다가 2분의 a를 곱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a분의 2를 곱하고 여기도 a분의 2를 곱하고 여기도 a분의 2를 곱하면 되는 거죠. 5a의 제곱 곱하기 a분의 2, 연결은 플러스로 되어 있네요. 4, ab 이걸 쓰고 이렇게 곱해 들어간다라는 거죠. a분의 2. 자, 이렇게 곱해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마이너스 2a 곱하기 a분의 2. 여러분, 이걸 분배 법칙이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분배 법칙이라는 것은 특별한 법칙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괄호의 의미와 곱하기의 의미를 알면 당연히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이 분배 법칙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건 거꾸로 된 생각이시고 이렇게 하는 것을 이름 붙인 거죠. 그냥 분배 법칙이라고. 그러니까 분배 법칙이라는 건 특별한 법칙이 아닌 거예요. 사실은 전체에다가 이걸 곱하는 거니까 다 곱하는 거죠, 얘를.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계산해 볼까요? 마이너스 5a 제곱이 분자에 곱해지는 거죠. 그래서 숫자끼리 곱하면 일단 마이너스 10이 있네요. 그리고 분자에 a 제곱이 있고 분모에 a가 있습니다. 분모에는 a가 한 번 곱해져 있고 분자에는 두 번 곱해져 있으니까 a로 약분하면 분자에만 a가 남아 있겠죠. 그 다음에 자, 4와 2를 계산하고 분자로 곱해지는 거니까 a와 a가 약분이 됩니다. 자, 8b만 남죠. 그 다음엔 2와 2가 곱해져서 4. 그 다음에 a와 a가 약분이 됩니다. 그대로. <coughs> 자, 그래 놓고 이제 좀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가를 보는 거죠. 문자가 A, B, 여긴 문자가 없네요. 더 이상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게 답이다 라는 겁니다. 자, 요 정도 계산을 하실 수 있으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1학년 때 배웠던 개념과 또 유리수를 계산했었던 그 개념들, 초등학교 때 배웠던 개념들을 다 합쳐서 요번 단원의 모든 문제를 푸실 수 있다는 겁니다. 조금 복잡하실 순 있어요. 하지만 천천히 따져가면서 이렇게 계산하면 될까? 한번 해보시고 답안과 맞춰보시고 스스로 자발적으로 요번 단원에서 배우는 풀이 방법, 기술을 익혀서 하지 마시고 개념만으로 부딪혀보는 시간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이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막 섞여 있는 계산인데요. 5 마이너스 5x군요. 5x 마이너스 y, 플러스 y 마이너스 7xy의 세제곱 4, 마이너스 4x제곱 y제곱 나누기 xy의 제곱입니다. 자, 이걸 풀어라. 자, 더하기와 빼기, 나누기 또는 곱하기, 괄호 이렇게 막 섞여 있습니다. 소위 혼합계산이네요, 여러분. 자, 혼합계산에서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이렇게 배웠어요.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먼저 한다. 곱하기, 나누기, 더하기, 빼기가 섞여 있으면 곱하기, 나누기를 먼저 하고 곱하기, 나누기와 더하기, 빼기는 순서대로 계산한다. 이렇게 배웠죠. 하지만 괄호는요, 괄호의 의미만 잘 살리면 나중에 계산하셔도 좋고요. 더하기, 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능하면 먼저 해도 상관없습니다. 곱하기, 나누기도요, 순서대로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숫자 앞에 있는, 문자 앞에 있는 그 사칙연산의 부호만 잘 약속을 지키시면 된다. 그러니까 사칙연산 개념을 정확히 하시고 괄호의 개념을 정확히 하시면 효율적으로 합리적인 방법으로 편리하게 때에 따라서 어떤 방법으로 푸셔도 상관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혼합계산 치고는 좀 간단한 거니까 괄호를 먼저 하려고 해봤더니 여러분, 괄호를 먼저 해보려고 했더니 괄호 안에 마이너스가 있죠. 빼란 얘기인데 문자가 완전히 달라서 할 게 없죠. 그 다음에 나누기를 먼저 하기 전에 더하기 빼기를 먼저 하실 수도 있어요. 나누기랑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문자가 다르죠. 더 이상 정리할 게 없다. 그래서 먼저 해볼 수 있는 건 요 계산인 거죠. 요 계산. 나누기 xy의 제곱이니까 곱하기로 바꿔서 곱하기 x 역수를 취하면 되죠. 제곱분의 1. 자, 이래놓고 이건 그대로 놔두고 여기까지는 그대로 따라오고 괄호 전체에다가 이걸 곱할 거죠. 이걸 곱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곱하고 여기도 곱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7x y의 3승에 곱합니다. x, y 제곱분의 1. 연결은 마이너스로 돼 있으니까 4x의 제곱 y의 제곱에 또다시 이걸 곱하는 거죠. 괄호 전체에다가 이걸 곱하니까 얘도 곱하고 얘도 곱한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5x 더하기 y 마이너스라고 쓰고, 자, 계산하고 계산해 볼게요. 정리하는 거죠. 자, 숫자는 7이 있습니다. 분자로 올라가죠. x끼리 약분이 되죠. Y가 2개 곱해져 있고 분모에 분자에 y가 3개 곱해집니다. 그러니까 y가 분자에 하나 남아있네요. 마이너스. 자, 숫자는 4가 있고요. 분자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x가 분자에 2개, 분모에 1개니까 분자에 x가 남아있고 분모 분자에 각각 y가 2개씩 곱해져 있으니까 모두 약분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더 이상 더 간단히 되나 살펴보니까 괄호를 열어야 되겠네요. 플러스 y, 괄호 전체를 뺍니다. 7y도 빼고요. 마이너스 4x도 뺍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4x가 되죠. 그래서 정리하면 5x가 보이고 4x가 보입니다. x가 9개 있네요. Y가 하나 있고 y가 7개 빼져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y가 6개 빼져 있다라고 계산되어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1학년 때 배웠던 개념만으로 이번 단원을 다 푸실 수 있어요. 자신감을 가지시고 문제에 직접 부딪혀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단원에서 배우는 풀이 기술이나 어떤 개념적인 내용, 용어들에 대한 설명은 다음 시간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1학년 때 배웠던 거, 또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때 어떤 것까지 배우는지 문자와 식의 사칙 연산을 가지고 정리해보는, 개념적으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